237 서밋타임에 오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사도신경 고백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본교회 강단 말씀과 청년부 말씀이 여호수아 16장 1절에서 10절 틀린 것을 바꾸는 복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청년들 틀린 것을 너무나 바꾸고 싶습니다. 누구나 소원이에요. 내 생각과 내 틀린 부분들, 그 부분들을 갱신하고 싶지만은 다 꿀뚝 같은 마음이지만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틀린 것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내 자신의 밑바닥이 보입니다. 하지만 복음에 집중되었을 때에 은연중에 잠재의식과 무의식 속에 틀린 모든 부분들이 정리되어지고 변화되어지고 청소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성경속에 보면요, 성경 자체가 우리의 틀을 많이 깨트리는 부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신분과 성별, 그리고 직업과 기준과 입장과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출애굽할 당시에도 이스라엘 백성들만 출애굽한 것이 아니라 많은 수많은 잡족들이 출애굽기 12장 37절에 같이 빠져나왔다고, 피 바르는 자, 즉 그 언약을 깨달은 자가 같이 나왔다라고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 17장 6절에 므낫세, 즉 남자의 자손이 없기 때문에 여자의 자손들을 기업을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을 받는 기준 또한 다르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틀을 바꾸고 싶어요. 우리가 언약에 집중하고 복음에 집중한다면 나의 틀린 각인과 또한 교회의 틀린 뿌리들, 그리고 시대의 변화에 또한 방향 맞추어 현장에 변화돼야 될 그 체질들이, 그 틀들이 바꿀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 사도행전 1장 8절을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복음에 집중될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하나님께서 바꾸시고 사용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번 주 한 사람의 언약 가진 자, 하나님 주신 우리의 성품과 성향과 기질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 틀린 것을 바꿀 수밖에 없는 복음에 집중된 그 자리를 지키는 예배자의 자리에 있는 청년들에게 내일 기도 수첩이에요. 영적 서밋의 결과 하나님 주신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보좌의 축복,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 언약을 붙든 자에게, 예배자의 자리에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일 기도 수첩 말씀이 창세기 45장 5절의 말씀이에요. 당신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세상의 틀은요, 어떻습니까? 팔았는 데 대해서 근심하거나 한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 주신 그 언약의 계획을 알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미션과 237을 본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미션을 절대 계획을 가지고 절대 주권 속에서 남보다 앞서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똑같이 내가 팔려서 그 상처 속에 묶이지 않았다는 내 틀을 벗어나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러 생명 중심이에요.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신 이유를 아는 자입니다. 상처를 벗어나서 하나님 주신 계획을 아는 자는요, 영적 서밋의 결과로서 모든 사람이 영적 존재로 지음받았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영적 힘을 가지고 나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형제들을 살릴 수 있는 영적 서밋으로 부르신 요셉의 고백을 우리 청년들도 고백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시공간을 초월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당장 내게 닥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또한 해결되지 않아서 응답이 오지 않았다고 그것만이 응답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신 영적 배경을 확인하고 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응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밋이란 뜻은 뭘까요? 정상, 산꼭대기, 절정, 정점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요, 나를 영적인 정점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한 나라의 수장 대표를 뜻하지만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영적인 그 자리에서 수장으로 하나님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나라 서밋이 가는 곳마다 하늘 보좌의 배경이 따라 붙는 것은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 능력과 역사를 오늘부터 하나님께서는 맛볼 수 있는 그 자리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자리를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자리, 또한 현장의 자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가장 지켜야 될 그 자리는 영적인 예배자의 자리예요. 그래서 서밋 타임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어요. 두 번째는 강대국은 문이기 때문에 이 서밋을 전달할 자로서, 그리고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 성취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회복의 축복과 성취의 자리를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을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 부르셨습니다. 요셉을 부르셨어요. 하나님 지시할 그 땅으로 가도록 부르셨습니다. 단을 쌓으며 하나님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이삭을 제단에 바칠 수밖에 없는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내 소중한 것을 바치면서 복음에 각인시키시고 그 복음 후대의 전달자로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복음이 아니면 인생에 어떠한 답도 해답도 찾지 못합니다. 복음을 누리는 예배가 아니면 영적 힘을 얻지를 못해요. 말씀을 주시고 약속을 반드시 이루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서밋 타임 자리에 믿는 자에게 영적 서밋의 축복과 이 속에서 모든 삶을 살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그 축복의 결과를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수장으로 영적인 정점을 찍는 우리 청년들의 하나님 주신 그 영적인 배경의 그 자리를 놓치지 마시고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번 한 주간 또는 오늘의 짧은 10분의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세상의 틀을 바꾸는 성경 속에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언약 가진 그 바톤을 이은 자 복음에 집중하는 우리의 모든 틀을 바꾸며 교회와 세상의 각인 뿌리 체질의 틀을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셨사옵나니 서밋의 정점 수장의 축복을 허락하사 하나님 그 결과로 전달하고 성취하고 회복하는 우리 청년들, 요셉이 받았던 그 축복의 이유를 알며 상처를 벗어나 하나님의 이유를 깨닫는 우리 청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참된 언약의 바톤을 이은 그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